마실 거 없다.
조심, 존나 잘 쏘는데.
어, 좀 쏘네?
삼 번 핑 내렸어요. 삼 번 핑, 삼.
어, 나한테 사람 내려요. 저한테. 여기. 사람 내렸어요.
차만 먹고 가요.
몇 번 핑?
저, 일 번 핑이야. 일 번 핑 사람.
던질 만한 게 없네. 보고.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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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하게.
형님, 밀죠? 집 들어가죠.
응, 저 먹었어, 저 먹.
집 들어가죠.
보고, 보고.
보고, 보고, 보고.
나이스.
나이스.
제발, 그로자 나와라. 제 주총이 그로자거든요?
뒤에.
아, 왼쪽, 오케이. 천천히, 천천히.
기절, 기절 시켰어요.
네. 피 빠는 중.
나무 뒤. 하나 더. 네, 살리러 간다. 빡.
피 좀 빨고요.
바위 뒤.
핑 가능해요? 저 뒷각 잡으러 가거든요? 총 좀 쏴주세요. 그냥 그 바위, 거기.
여기 있 오케이.
엄청 큰 바위네.
그만.
저 뒤, <clears throat> 옆에 각 잡을게.
기절. 하나.
하나 더. 나무 뒤, 나무 뒤.
오케이. 걔 기절이에요?
한, 아니야, 불 쪽 뒤.
컷.
나이스.
오케이. 얘네 먹고 보급 먹을 겁니다.
나이스. 우리 형님들. 어, 잘한다.
보고.
여기 보급 눕혀져 있네. 스크스 쓰실 분.
배웠을게요.
저요.
스크스 라이트 그립도 버렸습니다.
아, 저 안 쓸, 안 쓸래요. 싸요.
엠케이다. 어, 엠케이 나이스. 간만에 엠케이. 우리 뒤! 뭐야, 이 새끼.
뭐야?
와. 아, 사람 보인다. 더블유 방향. 자기장 밖에. 한 대.
두 마리. 기절. 오, 씨발. 나뭇잎 사이로 싸는데 기절이다.
어디지?
저도 안 보여요.
아, 확인하.
기절한 거 보이세요?
네. 알았어.
저기 더 있어요, 사람. 하나 더 기절. 집 안에 들어갔어, 하나 더. 여기.
네.
어, 자기장 좋다.
오, 자리는 좋다. 쟤네 와야 되네.
나왔다.
아, 뭐야. 오른쪽, 오른쪽. 그, 옆능선, 옆능선.
어디?
네.
몇 도?
삼백, 삼백 쪽 같은.
오른쪽 능선.
오케이. 저 각 좀 벌릴게요. 아, 저 집 쪽인가 본데? 집 맞죠?
네, 집 쪽인 것 같아요. 어, 집안. 여기, 여기. 이번 핀 안으로 들어갔어요.
네.
저 이쪽으로 나오는 거 제가 좀 보고 있을 테니까, 다른 거. 여기 조심. 노핑. 이 번, 이 번인 선만 조심. 저쪽 사람 아직 더 있거든요.
아까 기절한 집, 한 마리 더 있어.
하나 더 기절.
한 번 핑 한 마리.
예. 오케이, 확인. 한 마리예요?
한 마리. 두, 두 마리, 두
나 한 마리밖에 안 보이는데?
하나 지금 붙고 있.
저 감자 터진 데 하나 있어요.
워이오이 밑줄 밑줄님 어서오세요.
네, 이거 밑줄밑줄 형님 반갑습니다. 저기, 화염병 뭐야?
화염병.
있어? 잠기는 거 아닌가?
어, 저기 있다. 저 하나 바깥에. 차장 인이네, 쟤는.
박상.
쟤 또 와야 돼요? 쟤네.
이렇게.
우리도 가, 우리도 가요.
네.
오른쪽으로 돌아요. 다시 그 자리.
경박사.
어, 감자, 씨발.
경기장 박.
바위도 있네.
아까 그 자리 두 마리 다 있어요. 왼쪽 돈다.
왼쪽 컷.
나이스.
도는 거. 하나 더. 저 새끼가 끝.
하고 저기 자기장 걸친 거.
네, 저, 저 친구가 끝이거든요.
와야 되는데. 안 나오네.
경박사나 잘 보죠. 네.
이번님 가야 돼, 이번님 가야 돼. 페이지 온대, 이거. 빨리, 빨리, 빨리 늦었어.
아, 조심해.
제 컷.
되나, 되나, 되나?
아, 이번님, 아.
아, 안 된다.
앞에 사람. 하나 더 있어요. 둘 기절.
민자이 꾹구일칠님 어서오세요.
불기절이야.
잠시만요. 저 피 한 번만 닦을게요.
저도, 저도. 아, 저 멀리 있구나.
카국스 안 돼, 나한테. 어디 있어요?
백, 백십오 멀리. 능선 끝에. 연막 간.
아, 저기 있다. 컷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 아, 아래로 돌죠.
파밍 시간 없어요. 건물 먹어야 돼.
아까 백삼십 방향 보셨죠?
아, 내 사운드만 들었어.
못 봤어요, 저.
일 번님.
아, 저 못 봤어요.
백방향.
아, 내가 딱.
와, 저 가야 되네.
백방향.
방향이요? 나 안 보이는데?
바위 왼쪽. 예, 그 앞에 바로 보고 있는 거 바위 왼쪽.
여기?
예.
이 긴 바위 아니면 저 뒤에?
거기 하나 있었어요. 뒷바위, 뒷바위.
아, 오케이. 아, 저건가 보다. 뭐, 보인다.
야, 씨.
마실 거 없다.
조심, 존나 잘 쏘는데.
어, 좀 쏘네? 와, 졸라 잘 쏘는데?
뭐야. 뭐야.
저희 먹고 바로 출발할게요. 이거 밀어야 돼, 나.
확인. 예. 어, 누가 닦아줬다, 뒤에 놈.
나 갑바도 없어요. 오.
예. 왼쪽에 닦아줬다, 왼쪽에.
오케이, 오케이.
이제인데? 들어가야 돼, 지금. 앞에
저기 있다. 아, 감자만 있으면 다 잡는데.
저도.
하나 다운.
저다. 라스트, 라스트 이십오. 마지막 밑에 돌. 제가 바로 밑에 이십오. 이쪽 돌 밑에 있어요.
바위?
네네. 제가 보는 바위. 라스트.
천천히. 우리 자기장 인이니까.
제가, 제가 나, 나, 나와야 돼, 나와야 돼. 숨어있어. 내가 나와놓은 거 쏠게요.
어, 잠깐만, 감자 던졌다.
연막 같은데?
연막인가?
네. 알았다. 나오려고 한다.
나이스, 치킨! 우! 나이스!